방금 우리 귀여운 아이들이 들어갔는데 제가 아는 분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남자아이인데 와일드하기보단 얌전하고 체구도 굉장히 작았습니다. 인사성도 밝아서 어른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1년을 지나서 그 아이를 보고 2년을 지나서 그 아이를 보는데도 항상 그대로 작은 거예요. 하루는 아이가 막 아이들하고 뛰어노는 모습을 아버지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 가서 누구누구 아이가 참 너무 귀엽습니다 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께서 하셨던 말씀이 제 뇌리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아버지께서 하셨던 말씀이 너무 안 커서 걱정이에요 라는 거였어요. 가끔씩 그 아이를 보는 사람들은 가끔씩 보니까 그저 귀여웠습니다. 그런데 아이의 아버지, 부모된 심정은 그 아이의 작은 체구가 계속해서 크지 않는 걱정거리로 남아있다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뭔지 알지 못하고 그저 그냥 교회에 나와 있는 것이 즐겁고 기도가 무엇인지 몰라도 그냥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아마도 사랑스럽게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나에게 구하기 위해서 왔구나. 그래도 나를 의지해서 기도하는구나. 그렇게 뿌듯하게 하나님께서 여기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이제 길어지면서 1년이 되고 5년이 되고 20년이 되어서 찬송가 가사가 없이도 이 찬송을 부를 수가 있고 거창하게 기도 준비를 하지 않아도 청산유수처럼 기도할 수 있고 설교를 듣다 보면 목사님의 말씀 뒤에 뭐가 이어질지 예측할 수 있을 만큼 신앙의 짬밥이 우리에게 굵어져도 여전히 어렸을 때 신앙의 초기처럼 나의 바람만 하나님께 관철하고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성장하기보다 퇴보된 것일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자라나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성장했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대부분 그런 얘기를 해요. 퇴보했다고 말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현상 유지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멈춰져 있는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급류를 거슬러서 헤엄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흐름, 돈이면 된다는 맘모니즘이 우리 가운데 막 흘러내려올 때 그것을 거슬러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오후 예배를 주 앞에 예배로 나오는 우리 모두가 신앙을 이 강력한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 같이 읽을 텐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 우리에게 뭐라 말합니까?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앞으로 세월을 거스르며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짧게 살펴볼 텐데요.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당시 초대교회는 대부분 항구를 중심으로 세워졌습니다. 항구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기 쉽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고 그 가운데 많은 사상들과 교육들, 종교 그런 것들이 많이 몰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대부분의 교회들은 많은 이런 사상들, 종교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면 그 복음의 기반을 흔드는 많은 공격들이 외부로부터 교회에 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구성하고 있는 교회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크게 두 부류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죠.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또 하나는 이방인, 하나님도 전혀 모르고 이방신을 섬겼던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 편의상 위에를 유대인 기독교인이라고 부르고 밑에를 이방인 기독교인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크게 다른 두 부류의 사람들이 한 공간 안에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다 보니까 물과 기름처럼 잘 섞이지 않는 것이 바로 초대교회 대부분의 현상들이었습니다. 이 둘은 서로를 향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자신들이 유대교를 믿었을 때 했던 철저한 율법과 할례, 그들만의 전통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의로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도 믿지만 율법적인 행위, 의로움을 강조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비방하게 되는데, 이런 유대인 기독교인들을 이방인을 믿던 사람들이 회심하여 기독교가 된 사람들이 바라볼 때 어떤 느낌이었겠습니까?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꼴불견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아, 잘난 척하고 자기 의에 충만한 사람들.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시선들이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유대교를 믿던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이 이 이방인을 믿다가 종교 개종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이들은 과거의 우상을 섬기던 습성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를 넘어서 방종으로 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을 부정하고 더럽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한 공동체가 하나 되어 가야 되는데 서로가 서로를 평가하고 비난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초대교회 대부분에 나타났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어려움들이 초대교회에만 있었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모태신앙이죠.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받은 그 믿음으로 계속 교회 오래 신앙생활한 사람이 있냐 하면 뒤늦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두 가지 부류가 교회 안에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서로가 다른 모습들로 교회 안에 모였을 때 서로가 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멈춰 있었으면 안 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데 간혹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참 열심히 했지. 내가 그때는 참 기도 많이 했지. 내가 교회 일을 하면 안 해본 게 하나도 없지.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에 매여 있지 않고 앞으로 계속하여 새로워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1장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 텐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나는 도다. 아멘. 여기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직접 전도 여행 가운데 세운 교회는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은 현재 어떤 상황이냐? 1차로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골로새 교회 정보를 듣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들은 말씀대로 잘 살고 있고 그들 가운데 믿음의 열매가 계속하여 나타나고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감옥에서 들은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감사했고 기뻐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쓴 것이 바로 골로새서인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초대교회 대부분의 교회는 이방인 기독교를 믿던 이방인 기독교인이 있었고 유대인 기독교인이 있었는데 이 둘이 교회에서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그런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이 골로새 교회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 안에 막 믿음의 열매들이 많이 맺혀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나도 기뻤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 한 해 한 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생명이 있는데 자라나지 않는다는 것은 무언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던 그 아이처럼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고 보는데 계속 그대로 작은 몸집인 거예요. 지금은 영아부고 작지만 앞으로 이제 청년부가 되어야 되겠죠. 계속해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성경에서 어린아이는 보통 어떨 때 쓰는 표현입니까? 순수함을 상징할 때 어린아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런데 성장을 말할 때 이 어린아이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이미지입니다. 아직 정체되어 있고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린아이와 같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죠. 사람 참 잘 안 변한다고. 예수 믿는다고 해도 사람 쉽게 변하는 것 아니다고. 그리고 다들 그렇게 사는 것 아니겠냐고 말합니다. 물론 맞는 말 같지만 사실 이것은 결코 신앙적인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삶의 그런 변화들이 넘쳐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어디까지 자라가라고 말합니까? 네, 지금 답이 나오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성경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순간 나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나만큼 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두 번째로 어떻게 자라가야 되는가 함께 나눠볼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나 중심에서 남 중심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제가 신대원 3년을 같이 썼던 룸메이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 목사님 그때 당시에는 초등학교 3학년에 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홈스쿨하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아버지 친구가 온다는 얘기에 아이가 들떴습니다. 그래서 제가 룸메이트 같은 목사님과 함께 과자를 사서 그 집을 방문했었는데 그 아이가 구석에서 얘기하는 걸 듣고 제가 참 재미도 있었지만 깜짝 놀랐던 얘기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빠 친구들은 왜 다 어른이야? 이해가 되십니까? 이 아이는 아빠가 친구가 온다는 얘기에 자기 또래를 생각했던 겁니다. 그 아이에게 있어서 친구는 자기 또래인 거예요. 근데 막상 친구라고 해서 왔는데 다 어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굉장히 실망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딱 듣고 아, 참 귀엽기도 했지만 순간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이게 아이의 시각이구나. 아이의 시각은 자기 중심적인 거예요. 내가 어린아이니까 아빠 친구는 어린아이가 되어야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연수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나 중심이 아니라 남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전히 나 중심적으로 생각한다면 몸은 컸을지 몰라도 그것을 우리는 성인 아이라고 말하죠. 교회 안에 남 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분쟁이 생기겠습니까? 없어지겠습니까? 없어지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나 중심이 아니라 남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있었던 사건 아닙니다. 이전 교회를 떠올릴 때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교회 반찬이 싱겁게 나옵니다. 남 중심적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싱겁게 나오면 간을 더 넣어서 먹든지 그냥 건강을 위해서 싱겁게 먹습니다. 근데 나 중심적인 사람은 식당 봉사하는 사람이 핀잔을 줘요. 어떻게 간을 이렇게 못 맞췄냐고 막 소리를 쳐요. 그러면 식당 봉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상처를 받게 되겠죠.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여름이나 겨울 되면 에어컨이나 난방을 틀게 되죠. 남 중심적인 사람은 추우면 어떻게 할까요? 안 추운 곳으로 가든지 옷을 더 껴입어요. 그 더우면 어떻게 할까요? 옷을 더 얇게 입습니다. 근데 나 중심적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여름에 에어컨이 돌고 있는데 춥다고 에어컨을 꺼버려요. 그런 분 없으시죠? 겨울에 히터가 막 빵빵하게 틀면 너무 덥다고 히터를 꺼버려요. 추워서 떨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참 교회를 여러 군데 교회를 가면서 참 느꼈던 건 무엇이냐? 자기 자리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 자리를 피하지 않아요. 에어컨 바람 좀 덜 오는데 앉으면 되는데, 히터 바람 덜 오는데 앉으면 되는데 꼭 자기의 자리에 앉고 춥다 덥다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오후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은 나 중심적인 게 아니라 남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교회 안에 전혀 분쟁이 없고 시끄럽지 않을 겁니다. 서로의 다름을 가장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뭐라 말할까요? 서로를 향한 배려, 즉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제가 붙인 겁니다. 앞에 사랑은 어쩌고 사랑은 뭐라고 하는 거죠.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게 무엇일까요? 상대방을 향해서 배려한다고 잘해준다고 하는데 정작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닌 거죠. 나의 만족인 거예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은 성경이 사랑이 아니다고 얘기합니다. 이솝우화의 여우와 두루미 다 아시죠? 혹시 떴습니까?
예, 이것과 같은 거예요. 여우가 지금 어떡합니까? 두루미에게 엄청난 배려를 했어요. 식사 배려를 했죠. 근데 어떡합니까? 두루미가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심적인 사람은 이처럼 자기 유익을 구하는 사랑, 사실 사랑이 아니죠. 그러한 모습을 띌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배려할 때 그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볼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골로새 교회도 이러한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은 두 부류가 있었다 했죠. 이방인 기독교인과 유대인 기독교인이 한 교회 공동체 안에 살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지낼 수 있었는가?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골로새서 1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지금은 제가 유년부를 맡고 있는데요. 주일 아침에 주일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 일찍 교회로 오면 몸이 좀 피곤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의 그런 모습들, 활기찬 모습 보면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근데 제가 한때 청년도 맡은 적 있고 중고등부 아이들 맡은 적이 있는데, 어떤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딱 생각하면요, 머리가 찌끈 아파지는 친구가 있어요. 어떻단 말이겠죠? 어떻단 말일까요? 모범생일까요? 말을 안 듣는 친구일까요? 말을 안 듣는 친구들을 생각하면요, 머리가 찌끈 아파요. 근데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어디가 떠오른다 말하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근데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생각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 바울이 감사가 생겼던 겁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또한 우리 교역자 모든 순장님들이 순원 한 분 한 분, 성도 한 명 한 명을 떠올리며 기도할 때 머리가 찌끈거리는 분이 아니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나 자신의 동역자들이 세운 교회를 다시금 방문하거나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한번 말씀을 띄워주시겠습니까? 로마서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아버지께 감사함은. 에베소서 1장 16절 보면요, 내가 기도할 때 너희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고. 빌립보서 1장 4절도요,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 보면요, 감사하며 너희를 기억함은.
바울은 자기가 거쳐갔던 모든 교회들, 그리고 동역자를 세웠던 교회들을 생각할 때 감사와 기쁨이 넘쳤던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서로 다른 두 극단적인 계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도자들이 전했던 그 말씀을 듣고 그들 가운데 열매를 맺어 자라갔던 교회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가장 큰 영성, 가장 높은 영성이 무엇일까요? 기도하면 즉각 즉각 응답을 받는 것 대단한 거죠. 누군가의 손을 얹고 기도하면 병을 고침받고 엄청난 능력이죠. 그런데 진짜 영성은요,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벼룩은 줄을 맞춰도 그 뒤에 뭐가 이어지죠? 사람 줄 맞추기 어려워요. 각자의 기질과 생각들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영성인데, 혼자 기도하고 혼자 은혜 받는 건 쉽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과 함께 기도하고 누군가를 은혜 받도록 돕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같은 한 다락방에서 한 마음으로 한 뜻 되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풍성했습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남보다 내가 우월하다는 걸 드러내는 것이 은사가 아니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어땠습니까? 자기의 은사를 자랑하며 그 안에 분쟁과 그런 무질서가 나타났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죠. 저와 여러분들이 고린도 교회가 우리의 모델이 아니라 골로새 교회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어디로부터 공급을 받는다고 말합니까? 머리로부터 공급받는데요. 각자의 다른 기질, 다른 생각, 다른 출신이 아니라 머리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힘을 얻고 연합되어서 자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나의 신앙 어떤 신앙입니까? 퇴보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현상 유지를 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비록 더딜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자라가고 있는 신앙입니까? 날마다 주님을 닮아감으로 나와 다른 이들을 수용하고 또 서로 사랑하여서 공동체 속에서 서로 자라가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빠른 흐름 속에 정체되어 있지 않고 날마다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 남보다 나보다 남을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주시옵소서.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우리를 빚으실 때 서로 아름답게 빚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동부교회가 올 한해 함께 서로 협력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